법의 정신과 의도는 이러한데 그걸 왜곡해서 자기들이 잘못 기소하거나 잘못 판결할 때.
음. 판사가 돈을 받고 잘못 판결 내린 그 유명한 얘기 있잖아요. 그런 판사의 가죽을 벗겨서 다음 판사의 의자 가죽으로 썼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 재판이라는 게 정말 엄정하게 치러져야 되는.
아니 나
이게 있어야만이 일 년에 한 건을 처벌하더라도 판사 검사들이 판사 검사들이 헛짓을 못한다 이겁니다.
그렇죠. 폐가망신시켜야 돼요. 사실은 그렇게 왜곡해서 애초에 사람을 고생시키고 감옥에 집어넣고 벌써 감옥에 몇 년간 있- 있었던 사람도
음.
예.
있잖아요. 그 검사들은 처벌을 안 받고 지나가. 기껏 해봐야 옷 벗고 나 그럼 변호사 할게. 이런 짓을 했다가는 야, 나 밥줄 완전히 끊어줘. 변호사 완전히 못해. 이렇게 해야 두려워하지 않을까? 뭐 일 잘 안 하면 아, 변호사 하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한 계속 있지 않겠나. 폐가망신해야 돼요. 폐가망신. 남의 인생을 완전히 망쳐놨잖아요. 남의 인생을 죽이고 살리고 하는 권한을 줬잖아요.
근데 망, 망친 거죠. 예.
근데 그거를 그게 돈을 받아서 그랬던 하여튼 어떤 정치적 의도가 있어서 그랬던 간에 남의 인생을 자기한테 주어진 권한으로 망친 거 아닙니까?
음.
어마어마한 범죄죠. 그런데 그래놓고 또 변호사를 계속해?
굉장한 범죄죠. 음.
안 되지. 변호사를 못하게 해야 돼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법으로 그런 일을 저지른 사람들은 그 법으로 다시는 다른 일을 못하게 해야 두려워할 거 아닙니까?
예. 예.